할렐루야. 성경 말씀 시편 119편 67절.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71절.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72절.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오직 주님과 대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특히 하나님 보시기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듬어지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이여 이제 낙엽이 많이 공원입니다. 낙엽이 많이 우두둑 바람이 부니까 떨어집니다. 그냥 있다가 바람이 부니까 우두둑 떨어집니다. 하나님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은 낙엽이 바람 부니까 우둑 떨어지듯이 가을이라 이제 겨울이니까 떨어지니까 겨울을 닥쳐와서 떨어지듯이 하나님이여 영혼 믿지 않는 영혼들도 우두둑 떨어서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찌할꼬 그 일에 황정순을 목사를 앞장 세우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외켈라데스 나 거라카라 와샤샤샤샤샤샤 외켈라데스 나 거카카카카카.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낙엽이 전에 바람이 불어서 우두두두 떨어지는 걸 제가 보았습니다. 아, 예수 믿지 않으면 지금도 저는 믿지 않은 자들이 지옥으로 저렇게 우두두 떨어지고 가는구나. 그것을 영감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특히 황정순이가 훈련이 되어서 주님도 저의 입술을 주여 파수꾼을 세워서 숯불을 지져주셔서 될 말만 하게 하여 주시고 뭐든지 사람과 대하지 않게 하시고 할 말만 하게 하시고 성령님과 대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경을 읽으면 기도를 하면 성령이 가르쳐 줄 줄 믿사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왜 켈라데스 나 거락하라와 와사사사사사사사사 웨시세세세세세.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성령님 능치 못할 일 없는 줄 믿사오니 할렐루야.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사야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황정순 나의 죄를 우리의 죄를 다 못 박은 줄 믿사오니 날마다 기도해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속지 말게 하시고 예수님이 다 빚을 갚은 것을 이사야의 53장 5절에 말씀하신 걸 깨닫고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그대로 믿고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성령님 아버지 세계를 향해서 저 산지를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갑니다. 복음 전도자의 전도자로서 리더자로서 나아갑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얼레레 케레 케레 에서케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임마누엘.